확언 166일째, 영상 141일째, 11월 17일 2024년 날씨 흐림 추움 12시 14분. 오늘 하루도 감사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선한 영향력이 태풍이 되어 착한 그룹의 선한 가치가 전국의 3천만 명 이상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였지롱. 1. 11월 수강생 100명 모았다. 2. 2025년 상반기 3호점 이상 오픈했다. 연매출 10억 이상 달성했다. 3. 2026년 상반기 15호점 이상 오픈했다. 연매출 300억 이상 달성했다. 우리 가족 일 안 하고 살 수 있게 했다. 4. 2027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전국에 50개 이상 오픈되었으며 2천억 이상 규모의 매출을 달성했다. 5. 2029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전국에 100호점 이상 오픈되었으며 연매출 3,100억 이상 달성했다. 6. 오늘도 전국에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착한 그룹계를 취직하고 싶은 회사로 만들었다. 7. 2031년 2월 국민은행 1조 빌려주었다. 8. 불가능이 없다. 다만 실행 안에서 못하는 것이 뿐이다. 하루에 1%씩 성장했다. 인생의 해답은 책에 있다. 9. 2032년 미국 카네기홀에서 강의를 했다. 학생들은 무료로 해줬다. 10. 오늘도 살아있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한 주의 책 한 권씩 읽었다. 11. 착한 경매 회원들이 좋은 가격에 낙찰받고 좋은 가격에 인테리어를 하고 좋은 가격에 매매를 하고 그 집을 구매한 사람도 좋은 집에서 행복했다. 12. 2032년 3월 3,100 구매 북카페 오픈했다. 시설은 카페, 도서관, 스터디룸, 키즈노래방, 키즈도서관, 내러터, 미니 동물 등이 있다. 13. 2032년 5월 MJ 마코 만났다. 듣고 읽고 말수를 줄였다. 말수를 줄이면서 들리는 것도 많아졌다. 목소리가 크면 클수록 바보가 된다. 그래서 목소리를 낮췄다. 실수를 줄였다. 실수를 줄여서 성공했다. 경청의 1인자가 되었다. 늘 타인 입장에서 생각하고 관심을 가지며 타인의 관점에서 바라보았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한다. 그러니 타인을 인정, 칭찬, 격려해 주었다. 그리고 절대로 타인을 비난하지 않았다. 논쟁을 피했다. 항상 웃었다. 웃을 때도 어떻게? 씩, 씩, 헬렐레, 까꿍. 항상 우호적인 태도로 접근했다. 네라는 대답을 들었다. 상대가 나보다 뛰어나다는 느낌을 가지게 만들었다. 타인에게 직접적인 명령 대신 부드럽게 제안을 했다. 타인을 칭찬해주는 능력을 습득하고 있다. 했다. 그래서 타인들 앞에서 많은 칭찬을 해주었다. 모든 상대를 존경할 만한 대상으로 생각했다. 그래서 상대가 지키고 싶은 평을 해주었다. 첫인상이 중요합니다. 항상 미소 지으세요. 씩, 씩, 헬렐레, 까꿍. 오늘 하루도 씩, 헬렐레, 까꿍. 내야, 이 모든 건 뭐 널 위한 거란다. 모든 것은. 그리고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데일 카네기 수업 들으러 가자. 내년 2025년 2월 달에 데일 카네기 수업 등록했다. 감사합니다.